반갑습니다. 가온 인사드립니다. 오늘 낚시를 나왔는데 바람이 엄청 붑니다. 이도저도 못하고 지금 보트 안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 찰나에 오늘 구독자분들한테 또 어떤 좋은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까 하고 망설이는 끝에 제가 올 일월부터 사용하던 군계일학에서 생산된 굿바디히트 낚싯대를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군계일학 하면 대한민국에서 수제지를 가장 잘 만드는 회사로 정평이 나 있는데, 그런 군계일학에서도 낚싯대를 제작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무려 십삼 개월 동안 설계를 열세 번을 했다고 합니다. 물론 그 과정을 제가 속속들이 알지는 못하지만 내심, 어, 군계일학 성재현 대표님께서 그만큼 온갖 심혈을 기울여서 제작을 했다는 것을 엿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사용하자마자 바로 리뷰를 해드리는 것보다 얼마간 제가 사용해보고 솔직하게 느낀 점을 여러분들한테 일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벌써 사월달이죠. 어, 사 개월간 사용을 했습니다. 얼음 낚시서부터 여러 번에 걸쳐서 스윙 낚시도 많이 했었어요. 실질적인 낚시를 하면서 제가 느꼈던 점을 그대로 말씀을 드려도 볼게요. 우선, 어, 삼 위대 기준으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해볼까 합니다. 굿바디히트 삼 위칸입니다. 길이는 평길이는 오 점 칠 미터, 마디수는 절번이라고 그러죠. 어, 총 아홉 마디로 되어 있고요. 국내 생산 제품입니다. 접은 길이는 팔십일 센티미터로 설계가 되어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 낚시를 하면서 무게감을 많이 따지시는데 이 삼 위칸대 기준으로 무게가 백이십이 그램입니다. 근데 저는 이 그램수를 따질 때 솔직히 삼 위칸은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제 나름대로 보는 게 사십대 기준으로 보거든요. 사십 칸대 기준으로 그램수가 백팔십오 그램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이백 그램을 넘어가지 않으면 그래도 가벼운 낚싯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사십육 도 카본이니 어떤 뭐 이런 게 많지 않습니까? 그런 것보다도 제원상에서 저는 그냥 네 칸 기준으로, 사십 칸대 기준으로 이백 그램 미만, 그러면 좀 손에 착착 감길 수 있는 낚싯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서 지인분들한테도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는 편이에요. 제가 이 굿바디히트를 사용하면서 가장 와닿았던 거 첫 번째, 무게중심 설계를 바톤대, 손잡이대 쪽으로 비중을 좀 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칸수에 관계없이 낚싯대를 딱 펼쳐서 한 손을 들고 있으면 손잡이대 끝을 잡고 딱 이렇게 있어도 무게감을 거의 느끼지를 못해요. 똑같은 무게를 가지고도 어떻게 무게중심을 뒀냐에 따라서 앞치기가 되느냐 안 되느냐가 결정이 되고요. 손에 무리가 와서 엘보가 걸리냐 안 걸리냐도 무게중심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점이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낚싯대를 고를 때 어떤 걸 많이 봅니까? 대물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단단해야 되고 그 다음에 무게중심이 잘 분배가 돼서 손에 피로감이 없어야 됩니다. 그러한 점들을 굿바디 히트가 다 잡아냈습니다. 여러분, 이 낚싯대는 타사 브랜드하고 견줄 낚싯대가 아니에요. 군계일학 매장에 방문하셔서 낚싯대 한번 들어보세요. 진짜 괜찮습니다. 반해서 아마 사고 싶은 충동이 마구마구 생겨나실 거예요. 그 낚싯대를 바꾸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굿바디 히트, 군계일학에서 나온 굿바디 히트 굉장히 매력이 있으니까 꼭 한번 둘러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굿바디 히트는 일 점 팔 칸부터 육 점 영 칸까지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오 점 오 칸과 육 점 영 칸은 접은 길이가 팔 센티미터 정도 깁니다. 팔십구 센티미터 정도로 되어 있고요. 저는 오 점 오 칸하고 육십 칸을 캐스팅을 해보지는 않았지만 조금 길면 캐스팅이 더 잘 된다고 합니다. 그런 것도 세세하게 생각을 해서 설계를 하고 제작을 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군계일학 홈페이지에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한번 꼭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좋았던 점이 낚싯대 케이스인데요. 낚싯대 케이스가 타사 제품들보다 폭이 넓습니다. 폭이 넓기 때문에 찌하고 낚싯대하고 같이 이렇게 대롱까지 넣어서 보강을 하면 찌 파손도 줄일 수 있고 낚싯대가 서로서로 부딪히면서 스크래치가 나는 거를 방지를 할 수 있어요. 아주 좀 여유 있게 만들어서 굉장히 이 부분도 마음에 듭니다. 자, 에이에스 문제도 말씀드려 볼까요? 에이에스 건에 대해서는 물론 에이에스를 저는 개인적으로 에이에스를 많이 받지 않는 제품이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허구한 날 에이에스 잘해주면 뭐합니까? 제품이 항상 <laughs> 본사로 들락날락거리면 뭐든지 간에 좋은 제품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군계일학에서 에이에스 정책은 일 년간 무상이고요. 절분에 관계없습니다. 일 번서부터 바톤 때까지 절분에 관계없이 일 년에 한 번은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는 점도 말씀드리고요. 낚싯대를 바꿀 예정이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선택의 폭이 넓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구매를 하실 때 보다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됐으면 해서 제가 찍게 됐고요. 갑론을박은 나중에 하셔도 되세요. 갑론을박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하시고 이러한 제품도 있구나 라는 정도에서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굿바디 히트, 군계일학에서 생산된 굿바디 히트의 낚시대에서 간략하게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제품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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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야.